네, 여러분은 지금 마이FM 91.3MHz 서대문 공동체 라디오 서대문 역사기행 듣고 계시고요. 첫 번째 소식 듣고 오셨습니다. 두 번째 소식 이야기해 주시죠.
네, 같은 날입니다. 3월 15일. 네, 1967년.
5555555. 67년.
네, 명지초등학교가 개교합니다.
아.
요건 이제 사립초등학교죠.
명지초등학교, 명지중학교, 명지고등학교도 있나?
네, 같은 고등학교, 네, 대학, 네, 네, 맞습니다.
네. 전문대, 대학교가 다 같은.
이 서대문구에 그 사립초등학교 몇 개 있는데요.
네.
네, 그 중에 하나 명지초등학교고, 당시에 67년 당시에는 그 명지대학 건물이 서소문에 있었어요.
아.
거기서 학교 대학 건물에서 개교를 합니다.
<laughs> 대학교, 독특하네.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재밌는 게 그 지금 말씀해 주셨듯이 여기가 대학도 있고 고등학교도 있고 뭐 많잖아요.
네네네.
요렇게 이제 하나가 빠지면 하나가 그 빠진 자리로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예, 여러 학교들이 이동을 해요. 69년에 이 명지초등학교가 남산 쪽으로 잠시 이전을 하게 되는데, 그 해에 69년에 명지중고등학교가 남산에 있다가 남가좌동으로 와요.
아. 그 자리에 또. 아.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무렵부터 명지 학교들이 남가좌동에 이제 옮기기 시작하는데,
약간 살리면 늘리는 과정인 것 같기도 하고 막.
네, 그러니까 여기 빠졌으니까 초등학교 일로 가 이제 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고 74년에 이 초등학교가 이제 남가좌동으로 옵니다.
네.
근데 그 전에 73년에 그 남산에 있는 건물을 이제 모르겠어요.
남산에 있는 거군요. 네.
그거 모르겠고 여기 오고 고등학교가 여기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네.
중고등학교가. 여기 이제 초등학교가 74년에 오는데 73년에 중고등학교가 남가좌동에서 거기 지금 길 건너 지금 자리, 거기는 홍은동이거든요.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그 홍은동으로 이전해요. 그러니까 그 비어 있는데 또 초등학교 온 것 같아요.
아.
예.
약간 학교로 재테크한 느낌도 들고.
네. 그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명지대학교는 69년부터 해서 쭉 이제 그래갖고 70년대 중반까지 이제 이쪽으로 다 이전을 하고, 예. 그리고 명지초등학교가 지금은 그 명지고등학교 옆 홍은동 쪽으로 건너가 있습니다.
아, 그쵸, 그쵸.
예, 예. 그러니까 남가좌동으로 왔다가 1994년에 지금 위치에 이제 다시 건물을 지어가지고 그 지금 홍은동이에요, 거기는. 그러니까 명지대학교 있는 데는 남가좌동이고 명지고등학교, 뭐 초등학교, 전문대학 있는 데는 홍은동이에요.
네. 그쵸. 다 그쵸.
예, 예, 길 건너서 그쪽으로 이제 94년에 옮겨서 지금까지 이제 있는 겁니다.
길 건너서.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립초등학교고, 그래서 여긴 제가 전화를 안 해봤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여기 홈페이지에는 뭐 학교 일정이나 이런 거를 로그인 안 하면 볼 수가 없게 돼 있는데, 대신 이제 다른 저기 대로 들어가면 67년에 개교했다 그랬잖아요.
음, 네.
2017년에 개교 50주년 기념식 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3월 14일에 기념식을 하고 15일 날은 쉬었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네, 이제 아마 계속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은 뭐 재단 차원에서 뭐 그런 거 했나 보네.
네, 네. 사립학교들은 그렇게 예.
예. 근데 뭐 여기 뭐 예, 재단이 뭐 예, 네, 예.
<laughs> 네. 이제 쉬는 거 이제 관심이 많으시니까, 네, 제가 <laughs> 네,
아, 이거 저 뭐, 아, 이거 또 명지, 특히 또 명지대학교부터 해가지고 여기 재단은 또 그렇게 걱정을 많이 주는 곳이라서 사람들한테 계속 뭐 이렇게
네, 네, 그렇죠. 예. 주민들에게도 걱정을 끼치죠. 예, 예.
이슈가 있는 곳이라서.
아무튼 올해도 쉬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네, 네, 예.
<laughs> 축하합니다. 우리 초등학교, 명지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우리 오래전 이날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우리 이제.